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8장 1절로부터 12절입니다. 이사야서 58장 1절로부터 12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이사야서 58장 1절로부터 12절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삶이, 우리의 그 신앙생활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 그런 신앙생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간에 잘 들리세요? 잘 들리세요? 이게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크게 이야기하면 된다고 그래서 그러는데 아직 이게 멍멍한데 괜찮죠? 잘 들리시죠? 전 되게 크게 들려요. 앞에 스피커가 있어서 이렇게 모니터링을 <laughs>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사야서 이제 후반을 보고 있어요. 이 후반을 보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그 통치의 완성에 관한 그 소망의 말씀을 지금 쭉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더욱 가시화되었어요. 신약 시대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가시화된 시대예요. 그럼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통치가 가까이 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럼 무엇을 해야 하느냐 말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구원을 받을까요? 가만히 받으면 되는 구원, 주시는 구원을 그냥 가만히 누워서 받기만 하면 되는 거냔 말이에요. 감나무 밑에서 입만 벌리고 있으면 되냔 말이죠. 근데 모든 믿음의 선진들의 신앙 자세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에 대한 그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응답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응답은 소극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자, 빌립보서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니, 우리에게 구원을 이룰 능력도 없고 구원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인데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은혜로 주어진 그 구원을 정말 감나무 밑에 누워서 그냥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무언가 동역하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행위 구원이 아닌 것이 이런 것이에요. 자, 왕의 자녀, 아까 부르심과 반응이라고 그랬어요. 왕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럼 이제 왕자, 공주답게 사는 것으로 응답하는 것이죠. 부르심을 받아서 왕의 자녀, 왕자 공주로 삼아주시면 구원은 이루신 거죠. 은혜죠. 그런데 그러면 왕자 공주답게 사는 것으로 응답하여야지 여전히 왕의 자녀임에도 여전히 거지처럼 살면 그것은 구원을 올바로 누리지 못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구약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였다는 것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 잘못을 지적하고 징계하시고 훈계하시고 채찍질하시며 온전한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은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구원을 기다리고 천국을 좋아하죠.
구원의 완성을 기다립니다. 예수 재림을 기다립니다. 천국을 좋아하죠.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립니다. 그럼 과연 지금 우리가 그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응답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1절, 자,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선지자를 통하여 지금 선지자에게 크게 외치라라고 합니다. 얼마나 크게 외쳐야 되는지 목소리를 아끼지 말고 나팔처럼 외치라고 하십니다. 무엇을 외쳐요? 허물과 죄를 알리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것이에요. 지금 누구에게 외치라고 하고 있어요? 내 백성에게 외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백성이니까, 자녀니까 죄와 허물을 깨닫고 회개하도록 선지자에게 외치라는 것입니다. 네 목소리 다 나갈 때까지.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회개하게 하실 때 설사 우리가 좀 불편하고 우리가 좀 고통스러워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내 백성이니까 그렇게 하시지, 내 자녀니까 그렇게 하시지, 그렇지 않으면, 백성이 아니고 자녀가 아니면 놔두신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죽을 맛이죠. 입만 열면 백성의 죄와 허물을 알려야 합니다. 그걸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듣는 사람도 싫겠지만 전하는 사람도 누가 그게 좋겠어요? 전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선지자들은 박해를 받죠. 그래도 입을 열어야 하는 것이에요. 왜냐고요? 하나님의 사랑이니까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하니까 죄와 허물을 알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시대, 심판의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감각적으로 알고 있죠. 성경을 통하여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체험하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 심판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 시대의 징조 중에 가장 먼저가 무엇인지 아세요? 뭐 환난과 기근, 전쟁? 아니에요. 마지막 시대의 징조 중 가장 먼저는 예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말씀하신 그 마지막 징조의 가장 첫 번째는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준동이라고요. 거짓 선지자의 표징이 무엇인가요? 예레미야서 이 선지서가 뭐예요? 선지서가 이스라엘의 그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기 그 직전, 그 직후, 막 그때 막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게 무엇을 예표해요? 이 마지막 때를 하나님께서 미리 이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그 예레미야서, 자, 예레미야 시대의 거짓 선지자의 표징은 무엇이었어요? 우리 잘 알죠. 그들의 말, 예레미야서 6장 13절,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자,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어떻게 하느냐, 행하느냐. 예레미야서 6장 14절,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니 평강이 없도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자, 예레미야 시대 예레미야를 제외하고 모든 선지자 제사장이 다 거짓으로 행하고 평안하다 평안하다라고 거짓말했다는 것이에요. 그건 신약 시대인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신약에도 그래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3절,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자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신약의 말씀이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주의 날, 즉 주님의 재림의 날이, 그 날이 도둑같이, 즉 갑자기 이르는데 너희에게는 별로 걱정할 것이 없다. 너희에게는 쓸 것이 없다는 것은 너희는 별로 걱정하지 마. 왜냐하면 너희, 즉 성도는 그때를 알 것이기 때문이야. 너희에게는 갑자기가 아니야. 그거 어떻게 하느냐? 그때는 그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할 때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예배는 새 예배당에서 드리는 첫 아침 예배입니다. 근데 그저께 새 예배당에서 첫 주일 예배도 그렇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첫 시작은 평안하다 평안하다로 시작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새 예배당에서 은혜 받으세요. 평안합니다. 평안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세요. 그렇게 시작하시지 않으시고 질책과 경계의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무겁게 하고 죄책감에 빠지게 하라는 것만이 아닙니다. 지금 죄책감에 빠지시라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거기에 걸맞게 살아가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떨어지는 것이에요. 마지막 때에 난무하는 거짓말에 넘어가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어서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목사가 사람으로부터 무슨 인기를 바라겠어요? 솔직히 성도 수가 몇 명인지가 뭐가 관심사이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한 자가 가장 두려운 것은 사람의 인기가 아니고 사람 수가 아니에요. 가장 두려운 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전하라는 그 허물과 죄를 알리는 일을 멈추고 목사가 인기 있으려고 반대로 평안하다 평안하다라고 거짓말을 하게 될까봐 두려운 것이에요. 우리 성도 여러분, 목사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죠. 저를 위해서 건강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 기도해 주시지만 <laughs> 그걸 놓고 기도해 주세요. 저 목사 입에서 평안하다 평안하다란 말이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
자, 2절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하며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라고 합니다. 자, 2절은 마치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구절 같아요. 근데 그것이 아니에요. 2절은 칭찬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날마다 하나님을 찾는다고 해요. 날마다 공의를 행한다고 해요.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 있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것이 다 가짜라는 거예요. 다 가식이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는데 그리고 겉으로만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도 가짜를 하다 보니까 그 가식이 자기 자신도 속아서 그 가식을 진짜라고 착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3절 전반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3절 전반부. 우리가 금식하되, 이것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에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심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그 본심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금식하는데 어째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지 않으시냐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막 이렇게 괴로워하고 우리가 막 이렇게 심령이 애통해하는데 왜 이렇게 애통해하는 우리 마음을 알아주지 않냐는 거예요. 지금 누구한테 따지고 있다고요? 하나님한테 따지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내가 밥도 안 먹고 내가 이렇게 마음을 쥐어짜며 애통해까지 하는데 왜 앗수르의 위협에 놓이게 하고 왜 바벨론에게 망하게 하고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냐는 거예요. 난 잘하고 있는데 말이죠. 지금 누가 주체예요? 나잖아요, 나. 자, 누가 판단자예요? 나잖아요. 자, 내가 이렇게 잘하는데 그 나 행하는 것도 나고 잘한다는 판단도 나예요. 지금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면서도 공의를 행한다고 하면서도 규례를 지킨다고 하면서도 이 모든 신앙생활을 신앙이 아니라 종교행위로 만드는 것은 바로 나, 나, 나라는 존재를 하나님 위에 올려놓는 그 우상숭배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에요. 내가 이만큼 하니까 하나님이라면 나에게 이 정도는 해줘야 한다. 그런 마음이에요. 내가 무언가 얻어내기 위한 종교생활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반응이 아니에요. 하나님까지도 내 마음에 들어야 한다는 것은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자, 3절 후반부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하나님 이와 같은 외식과 가짜 종교 생활을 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라 라고 하십니다. 보라. 3절 후반부 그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자, 그들의 진짜 모습을 지금 까발려 주시는 거예요. 금식한다고 하면서 육체의 즐거움을 구하고, 자, 금식한다고 하면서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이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이 풋노트를 보면 너희 역군을 압제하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난 금식해. 난 홀리한 일을 하는 거야. 난 금식하니까, 내가 금식해서 하니까 일을 못하니까 내 아랫사람들에게 일을 막 시키는 거예요. 막 압제하는 거예요. 자, 난 홀리해야 되니까 일은 너희들이 해. 자, 4절. 자, 보라. 자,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자, 금식하면 신경이 날카로워지죠. 그래서 논쟁하고 다투고 싸우고 금식한다고 하면서 또 금식을 하나님께 상달하라는 것인데 종교 행위자의 금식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사람에게 보이려는 금식, 내가 이렇게 훌륭한 믿음의 소유자임을 드러내려는 목적인 것이죠. 5절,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런 종교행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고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통회 회개도 아니라는 것이. 겉으로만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편다고 해서 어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이겠냐라고 지금 하시는 거예요. 이 외형만 번지르르한 종교행위자들아, 너희는 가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이 가짜들아, 외식하는 자들아. 진정한 금식은 6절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에요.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중요해요. 금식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6절, 아까는 금식한다고 하면서 압제하였는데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금식이란 먹을 것이 없어서 안 먹는 것이 아니라 먹을 것이 있어도 먹지 않는 것으로 내가 당연히 얻어낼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멍에를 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금식이며 저 사람의 주인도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압제를 풀어주라는 것이에요. 7절은 더 적극적이에요. 6절은 괴롭히지 말라는 소극적이었던 것이라면 7절은 자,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자, 생각해 보세요. 오늘 먹을 것을 남겨두고 내일 먹는 것은 금식이 아니에요. 오늘 먹지 않은 그 음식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주는 것이 금식이라는 것입니다. 또 7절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골육, 내 가족, 네 친척, 동족이라도 가난한 사람 만나기를 피하잖아요. 왜 피해요? 손해볼까 봐 그러죠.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8절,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자, 뭐예요? 만사형통입니다. 여기서 만사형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사형통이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만사형통이라고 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냥 하늘에서 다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것을 만사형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열심히 하는 일에 복을 받는 것이에요. 자, 지금 뭐라고 그래요? 8절에서 내 빛이, 내 치유가, 내 공의가 네 앞에, 네 뒤에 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너를 강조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뭔가를 그냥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으면 감을 떨어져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들이 본격적으로 열매를 맺고 잘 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이 올바른 금식, 올바른 신앙생활로 주어지는 형통함입니다. 그냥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누워있으면 지나가는 새가 새똥만 떨어뜨려요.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반응하며 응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그때 우리의 삶에 열매가 맺고 맺히고 잘 된다는 것이, 빛이 드러날 것이고 치유가 급속도로 이루어질 것이고, 치유를 해야죠. 아무것도 안 하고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치유가 치유하도록 노력할 때 치유가 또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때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의를 위하여 열심히 했을 때 공의가 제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9절, 내가 부를 때, 즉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즉 울며 통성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대답하신다. 우리가 금식으로만 만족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통성 기도하라는 것이. 10절 후반부에 보면 이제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라고 하죠. 올바른 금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집중하면 이제 삶의 바탕이 바뀝니다. 어둠이 낮과 같이 되는 것이. 자, 11절 유명한 말씀이죠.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삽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하루의 삶이 신앙생활이에요.
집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어디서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장이 신앙생활이에요. 한 가지만 기억하면서 오늘 살기를 원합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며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남은 날들을 살기 원합니다. 무엇을 기억하면서 살기를 원하냐면 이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든지 그 질문 자체를 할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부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묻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깨닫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날마다 실천함으로 이 땅에서부터 하늘의 왕자, 하늘의 공주로 살아가는, 정말 어둠이 빛으로 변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바로 천국을 이 땅에서 누리는 히즈웨이브 처치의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